저는 주로 이제 그 물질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그 응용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물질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어, 그 물질 안에서 어, 전자들이 어떻게 어, 거동하고 있는지 그런 연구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 우리가 물질을 이용해서 지금 여기 사용하고 계시는 전화기도 만들고 카메라도 만들고 하는데, 어, 그런 것들에 있어서 결국 작동하는 원리의 근본에는 안에서 전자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가 결국 다거든요. 거의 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어, 그런 걸 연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결국 이제 제가 연구하는 거랑 되게 관, 관련이 있는데, 어, 전자들의 움직임은 결국 어, electromagnetic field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어, 근데 그 현대 물리 시간 또는 일반 물리 시간에 screening이라는 거 배우셨을 거예요.
네.
scree, screening이라는 게 어떤 뭐 전하가 있을 때 주변에 다른 전하가 또 막 있고 하면 외부에서 필드가 가해졌을 때 어, 요 전하가 느끼는 필드가 주변 전하 때문에 바뀌잖아요. 그게 결국 어, 전자의 운동을 기술할 때 대부분을 다 설명할 수 있어요. 물질 내에는 다른 전자들과 다른 어, 플러스 핵도 많고 하니까 그런 애들이 어떻게 전자 주변에 분포하냐에 따라서 성질이 엄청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 어, 사 학년 때 아마 고체 물리 같은 거 배우시면 뭐 폴라론이라든지 뭐 excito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막 배우게 되실 텐데, 그거의 근본은 결국 screening 효과가 얼마나 작고 크냐, 어떤 형태냐 하는 걸로 거의 결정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연구에 있어서 저는 항상 screening이라는 걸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설명할 수 있어서 어, 그게 지금 저의 마인드셋의 <laughs> 베이스를 갖고 있는 물리 법칙이라고 할까요?
음.
그렇게 느껴집니다.
아, 네네.
예, 꼭, 꼭 뭐 그게 그 가장 중요한 법칙이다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예.
음,
어, 일단은 그 self motivation이 제일 중요한데, 그걸 위해서는 어, 끊임없는 호기심? 뭐 과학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지금 다 물리학과에 오신, 오신 분들이고, 어, 과학에 있어서 호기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어, 뭐 별거 아닌 것 같은 것도 궁금증으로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것까지 결과가 나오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이 종이, 여기 종이가 있는데 종이를 쫙 찢었을 때 어떤 모양으로 찢어질지, 예를 들면 그것과 그런 것까지도 끝까지 연구해서 논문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벽지를 찢으면 왜 삼각형 모양으로 찢어지냐? 이것도 나와 있거든요, 논문에. 그러니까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은 호기심에서 출발해서 굉장히 복잡한 것까지 가는 거라서 어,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되고, 두 번째로 우리 학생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끝까지 끊임없이 뭔가를 계속 중간에 하다 그만두는 거가 사실은 그러면 어, 끝까지 가기 되게 어렵, 어려운 거라서 어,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좀 끝까지 해보는 거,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구, 그러니까 물리뿐만 아니라 연구라는 일이 결국 그런 건데, 여러분이 뭔가를 하면 구십구 퍼센트는 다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구는 일 퍼센트만 성공하는 거에 가깝거든요. 다 되는 거는 연구를 할 필요가 없겠죠. 예를 들면 그렇죠. 그러니까 어, 호기심과 어, 끈기라고 할까? 끊임없이 어, 지치지 않는 뭐 그런 거, 끝까지 해보는 그런 생각, 그게 진짜 저는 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그 우연찮게도 저희가 요번 시월 달에 어, 우리 학과 전체 행사를 하나 준비하는 게 있어요. 어, 노벨상 수상자가 곧 발표되잖아요. 그거 소개도 하고 우리 선배님들도 좀 모셔서 어, 선배님들 얘기도 듣고, 실제 어, 어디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선배들, 그래서 얘기도 듣고 밥도 좀 먹고 이런 행사를 지금 계획하고 있거든요, 학과에서. 그때 꼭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 어, 이런 학과 공식 행사가 아니더라도 학생회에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어, 오늘 축제 기간인데 얘기를 들으니까 저 앞에 장터를 하신다던데 미리 얘기도 안 해주시고, 미리 얘기해 주시면 우리가 놀러 갈 텐데, 그러니까 다양한 것들로 저희는 어, 학생들과 만나고 싶은 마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학생회에서 원하시는 게 있으면 얘기해 주시면 저희는 항상 열려 있다.
음. 네.
학생들과의 접촉면을 늘리고 싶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물리학과 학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어, 여러분들은 충분히 잘하는 분들인데 자신감을 훨씬 높게 가지셔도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제가 저번에 엠티 갔을 때도 이제 같이 밥 먹으면서 얘기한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은 어, 우리나라에서 물리 제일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전부 다. 예. 어, 우리나라 물리학과 몇 개 있어요. 열 개 안에, 손가락 안에밖에 없을 거예요. 그냥 딱 물리학과라고 된 건 요즘에는 학과 이름을 많이 바꾸고 어, 학과 통폐합도 일어나고 하는 일들이 이제 인구가 줄고 하니까 그런데, 어, 정말 물리학이라는 걸 추구하고 있는 학과는 몇 개 안 되거든요. 열 손가락 안에밖에 안 될 거예요. 그 안에 여러분들이 들어있다는 얘기는 어, 우리나라에서 물리 제일 잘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꼭 자신감을 좀 가지고 어, 앞으로 뭘 하시든 하시면 좋겠다는, 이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였어요. 네.